수오가 들려주는 이야기. 내 이름은 수오입니다. 나는 지금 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결코 아름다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외려 몹시 가슴 아픈 이야기인 듯해요. 잔인하게 생명을 재촉한 4월이 한 열흘 전에 지나갔잖아요. 나도 그 시절에 무겁고 날카로운 자갈을 들추고 세상이 궁금하여 나왔답니다. 이미 내 옆에는 먼저 나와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돌단풍이 있었는데요. 그는 먼저 나와 무성하다는 걸 핑계로 나를 놀리지도 않았고, 나도 늦게 나온 처지를 못마땅하게 여기며 그를 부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니까요. 비교를 하려거든 비슷한 것끼리, 질투를 하려거든 또한 비슷한 것끼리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나 수호는 잘 알고 있답니다. 나와 돌단풍이 하나의 기둥을 두고 나란히 살게 된 지는 무척 오래되었답니다. 하도 오래되어서 내가 먼저였는지 돌단풍이 먼저였는지 내 기억에서는 알아낼 수가 없고요. 이를 아는 사람은 세상에 오로지 한 사람뿐, 그는 muhak입니다. 문제는 그도 젊은 날 또는 지금보다 젊은 시절의 기억에 못 미침으로 물어봐도 아마 나처럼 모른다고 할 게 뻔합니다. 문제는 나와 한 터전에서 살아가는 돌단풍, 우리는 muhak의 사랑을 듬뿍 받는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요. 세상에 나오는 순간부터 나는 심한 고통이 시작되었고, 그건 지금도 그러하면 내가 올해 생을 마감하는 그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나의 고통은 세상에 어느 누구 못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나는 고통을 미워하지도 증오하지도 않습니다. 그건 나에게 주어진 운명이므로 초연하게 받아들이고 남을 탓하지 않아야 내 고통이 그나마 덜하다는 것에 대해서도 나는 잘 압니다.
나에게 고통을 주는 건 벌레입니다. 아니, 벌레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동물입니다. 그리고 그 벌레는 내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쩌겠어요? 나를 희생해서라도 저렇게 종족을 번식하려고 둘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짝짓게 하는 동물을 나의 적이라 여기며 미워할 수도 증오할 수도 없지 않겠어요? 세상에는 많고 많은 풀이 있잖아요. 그런데 요 귀찮은 벌레는 오로지 어린 나의 줄기와 잎을 먹고 짝짓기를 하고는 종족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생명을 만드는 창조주와 마찬가지라는 것도 나는 잘 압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잘 아는 나이지만 어떤 때는 이렇듯 저 벌레에게 당하는 내 자신을 생각하면 가끔은 비관적인 생각이 드는 것도 솔직하게 말해 사실입니다. 무릇 세상의 모든 식물은 세상의 모든 동물을 먹여 살리는 식량원이잖아요. 나수호도 그 하나에 불과하고 저 작고 귀찮은 벌레는 그 많고 많은 식물에서 나를 먹이려 하는 것이지요. 이런 내 처지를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무학에게 간절하게 부탁해서 저 벌레를 죽이는 약을 뿌려달라고 하지는 않을 것이며 이전에도 이후에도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혹여 내가 부탁해도 냉정한 인간 무학은 나의 부탁을 들어줄 사람이 아니란 것도 나는 잘 압니다. 그는 다음처럼 말할 겁니다. 수호야, 너 마음은 안다만 그게 자연의 법칙이야. 잘 알면서 왜 그러니? 너 뿌리는 저 벌레가 먹어치우지 못하잖아. 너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줄기와 가지와 잎과 꽃과 열매가 아닌 그것들을 만들어내는 뿌리란다. 너의 뿌리는 지금 매우 건강하지 않니? 무학생각 2025년 5월 9일.